번전레이크는 밴쿠버 도심에서 차로 삼, 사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도시민들에게 인기 있는 휴식처입니다. 주변에는 이글 리지와 번전 리지가 호수를 둘러싸고 있어 아름다운 경치를 자랑합니다. 호수 주변에는 피크닉을 즐길 수 있는 공간과 함께 테이블과 의자, 푸른 잔디밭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호수는 깊이가 가장 깊은 곳이 육십오 미터에 달하며 수자원과 전기를 공급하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정된 흡연구역을 제외하고는 금연구역입니다. 번전레이크는 과거에 레이크 뷰티풀이라고 불렸던 호수입니다. 이 이름은 당시 트레킹을 즐기던 등산객들이 파티에 참가한 여자들의 이름 첫 글자를 따서 지었다고 전해집니다. 천구백사 년 밴쿠버 파워 컴퍼니는 이 지역의 수력 발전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앉아서 우아하게 커피를 자시지요. 여기? 여기 햇빛이잖아.
이 호수는 당시 일렉트릭 컴퍼니의 초대 총지배인이었던 요하네스 번전의 이름을 따서 천구백오 년에 번전레이크로 명명되었습니다.
햇빛이 나?
번전레이크는 밴쿠버의 최초로 수력 전기를 공급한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당시에는 공학적 경이로움으로 평가받았습니다.
햇빛이 나?
천구백칠십이 년에는 비씨 하이드로가 번전레이크 저수지 레크리에이션 구역을 공식적으로 개발하여 오늘날의 모습으로 가꾸었습니다. 현재는 수력 발전소로서의 역할은 미미하지만 여전히 저렴한 전기를 생산하고 있으며 밴쿠버 주민들의 중요한 휴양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번전레이크 트레킹 코스 및 소요 시간. 번전레이크에는 다양한 난이도와 길이가 다른 여러 트레킹 코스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코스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죠?
번전레이크 루프 트레일, 호수를 한 바퀴 도는 코스로 왕복 약 팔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이며 소요 시간은 난이도에 따라 네 시간 정도입니다. 레이크뷰 트레일, 호수 서쪽을 따라가는 십이 킬로미터 코스로 약 두 시간에서 네 시간이 소요됩니다. 에너지 트레일, 숲과 호수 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일 점 구 킬로미터의 짧은 코스로 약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카메라를.
린제 레이크 루프 트레일, 고대 숲과 밴쿠버의 장엄한 경치를 볼 수 있는 십삼 킬로미터 코스로 숙련자에게 적합하며 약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이 소요됩니다. 자신과 동행자들에게 맞는 코스를 선택해 즐기지만 대체로 반바퀴 정도의 거리에 있는 곳까지 왕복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삼 시간 정도 소요되는 부담되지 않는 거리입니다. 밴쿠버 근교의 아름다운 호수를 소개하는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